오래된 알피지들은 세대를 거쳐가면서 계속 새로운 아이템들을 만들어냅니다. 새로운 콘텐츠와 보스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그에 따라 유저들의 장비 수준은 계속해서 변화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 최근에 게임을 접한 사람들은 옛날 템 세팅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더군다나 그게 미구현 아이템이었다면 더 그렇겠죠. 네, 그래요. 오늘은 과거 메이플 스토리에서 출시 예정이었지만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 이 아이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바로 가시죠. 이 아이템의 이름은 알리샤의 광희입니다. 알리샤라는 이름에서 알아볼 수 있듯 더 시드와 관련된 아이템이죠. 다들 변질된 알리샤의 스태프 아시죠? 도로시 잡으면 나오는 그거. 스타포스가 안되긴 하지만 깡마력이 높아서 육성용으로 잠깐 쓰는 그거요. 알리샤의 광희라는 아이템은 바로 이 변질된 알리샤의 스태프를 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저주받은 카이세리움이 해방된 카이세리움이 되고 봉인된 제네시스 무기가 제네시스 무기로 해방이 되는 것처럼 변질된 알리샤의 스태프를 가지고 모종의 퀘스트를 진행하여 알리샤의 광희를 획득할 수 있게 설계한 거죠. 물론 설계만 했습니다. 실제로 본섭에 업데이트된 적은 없고요. 그럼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알게 되었느냐? 더 시드라는 콘텐츠가 업데이트될 때 공식 홈페이지에 버젓이 나와 있었거든요. 오십 층 보스 처치 시 스태프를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다고. 현재 시드에서 등장하는 변질된 알리샤의 스태프도 있고 아쿠아리스 크라운도 있죠. 근데 얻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 적하세처럼 획득했을 때 퀘스트가 뜨는 것도 아니고 완제품이 뜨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다들 거의 확정적으로 미구현 아이템이라 생각하고 있었죠. 몇 년이 지나도 얻은 사람이 없으니까 이래저래 알아보고 문의도 해봤지만 드랍 아이템에 대한 정보는 알려줄 수 없다는 얘기뿐이었습니다. 슉슉. 아니 근데 이게 대체 어떤 아이템이길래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느냐? 자세히 보시면 이상한 점을 하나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기본 마력이 오백이에요. 이거 제네시스 스태프보다 깡마력이 높은 거죠. 스타포스도 다 되는데 작을 다하면 대체 어느 정도 급이 나온다는 거야? 어우, 너무 궁금하죠. 제네시스 무기를 뛰어넘을 수도 있을까 싶은데 한번 살펴봅시다. 뭐 다시 말하지만 실제로 출시된 적은 없어서 확실한 정보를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무기 추업 공식과 스타포스 계산 방식에 따라 직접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마력 오백, 작은 황망 포함 이작이고 마력 십팔 올라가겠죠. 스타포스 이십이 성까지 올린다고 생각했을 때 십오 성까지의 무기 스타포스 마력 상승치는 추업을 제외한 무기 마력 나누기 오십의 정수 부분이니까 십오 성까지는 마력 십사 번, 십일 네 번, 십이 네 번, 십삼 세 번 오르고 십육 성부터는 팔, 구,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올라서 결국 칠백육십일이 나옵니다. 거기에 백오십 제 스태프 일 추업 기준 기본 마력의 사십일 퍼센트가 추업으로 뜨니까 마력 이백오까지 붙을 수 있겠네요. 그럼 다 합쳐서 구백육십육이 나옵니다. 매지컬작 기준으로 구백육십팔까지는 가능하네요. 네, 뭐 아무래도 렙제가 낮다 보니까 쟤네 무기를 뛰어넘기에는 힘드네요. 하지만 이 무기가 등장한 시기는, 그러니까 홈페이지에 공지된 시기는 이천십사 년도 일월이었다는 점, 아케인 무기도 나오기 전이죠. 알리샤의 광희를 끼고 모자까지 오앱솔에 이카루타를 넣었다면 충분히 엔드급 템셋으로 각광받을 수 있었을 겁니다.
슉슉. 그래서 이 아이템이 지금은 어떻게 되었냐고요? 오피셜로 미구현템이라 못 박아버렸습니다. 알리샤의 광휘를 얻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다가 포기한 유저는 이게 정말 안 뜨는 아이템이라면 공식 홈페이지 소개에서 아이템을 내려달라고 문의를 했고, 갑자기 공식 홈페이지에 더시드 소개글이 수정되며 미구현 아이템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슉슉. 네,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많긴 합니다. 더시드라는 콘텐츠 자체가 원래 백 층까지 예정되어 있던 만큼 디렉터의 교체로 개발 자체가 중단되어 버려서 다 보여주지 못한 스토리가 많거든요. 물론 아이템 자체로서도 낭만이 있는지라 꼭 업데이트를 해줬으면 했는데, 안타깝게도 이젠 제네시스 무기가 주류템 세팅을 가져가게 되면서 류드의 검이나 헤카세처럼 특별한 옵션을 가진 무기들은 더 이상 등장하긴 힘들게 되어버렸네요. 알리샤의 광휘도 그중 하나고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또 여러분들만이 알고 계시는 색다른 아이템이 있다면 댓글 하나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